겨울밤 시니어분들을 괴롭히는 가장 큰 두 가지 고민은 잠과 소화입니다. 오늘은 소화는 편안하게, 밤에는 깊은 잠을 유도하여 면역력까지 높이는 저녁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저녁 식사는 버섯, 닭, 안심 죽을 드세요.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력을 높이고 닭 안심의 저지방 단백질은 밤사이 근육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현미나 찹쌀을 넣어 소화가 잘 되게 끓여 드시면 속이 편안합니다. 두 번째, 소화효소가 풍부한 무를 활용하세요. 무에는 디아스타제 같은 소화효소가 풍부하여 죽에 함께 넣거나 반찬으로 곁들이면 위장 부담을 줄이고 소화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식사 후 1시간 뒤 키위 한두 개를 드세요. 키위에는 숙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풍부합니다. 잠자리에 들기 전 소화 부담이 없는 가벼운 후식으로 섭취하여 깊은 잠을 준비하세요. 네 번째, 따뜻한 저지방 우유 한 잔에 꿀을 타드세요. 우유의 트립토판은 숙면을 돕는 세로토닌의 재료가 됩니다. 꿀의 소량의 당분은 신경을 이완시켜 긴장을 푸는 데 효과적이며 깊은 수면으로의 진입을 도와줍니다. 다섯 번째, 식사 시간과 양 조절입니다. 숙면을 위해 잠자리에 들기 최소 3시간 전, 즉 저녁 8시 이전에 식사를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혹시 허기가 진다면 찐 감자처럼 소화가 쉬운 복합 탄수화물을 소량만 드세요. 오늘 알려드린 저녁 식단은 시니어분들의 겨울밤을 따뜻하고 편안하게 지켜줄 것입니다. 속 편안한 식사와 깊은 잠은 우리의 건강과 활력을 유지하는 기반이 됩니다. 위 정보가 좋았다면 화면을 두 번 누르고 꾸준한 건강관리 팁을 받아보세요.